예, 사도행전 칠 장 전체는 스데반 집사님께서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행했던 설교, 그 전체 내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긴 내용인데요. 예, 이스라엘의 역사를 훑어, 훑으면서 그들의 조상, 이스라엘의 조상이 얼마나 완악한가, 그들의 목이 얼마나 곧은가, 이런 관점 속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언급했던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이었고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으로 우리의 조상이 시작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셉 이야기를 어저께 살펴봤습니다. 요셉과 그 다음에 나머지 형제들을 우리의 조상으로 평, 이렇게 명명하면서 얼마나 그들이 시기심과 또 악함, 마음속에서 요셉을 팔았는가, 대적했는가, 이런 것을 얘기했고, 이어지는 말씀 속에 이제 모세의 이야기 속에서 모세와 나머지 백성들을 우리의 조상이다, 이렇게 서로 대조를 이루면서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스데반 집사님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에 들어갈 때는 칠십오 명, 뭐 창세기는 뭐 칠십 명으로 돼 있지만 어쨌든 칠십오 명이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장정만 육십만이라고 그러니까 다 합치면 백오십만이 되는 큰 민족으로 형성하게 되었고, 약속의, 하나님의 그 아브라함의 약속의 땅으로서의 다시 이제 돌아오게 하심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칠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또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가 왔다. 이제 앞에 부분은 제가 이제 조금 넘어서 굉장히 모세 분량이 많기 때문에, 예, 바로 모세가 호렙산에서 떨기나무에서 이제 콜링을 받는 장면부터 제가 읽었습니다. 그래서 그 떨기나무에서 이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이집트에서 탄식하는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내려와서 바로 떨기나무에서 너를 부르는 것이다. 이 이제 장면을 오늘 읽은 부분에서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래서 에, 에, 이 스데반 집사님도 모세의 어떤 그 일생 가운데 세 파트로 나누죠. 우리가 출애굽기에도 읽어보면 모세의 일생은 이제 백이십 년 동안 살았는데 각각 사십 년씩 세 파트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처, 처음에 왕궁에 있을 때의 사십 년 동안, 그 다음에 이제 광야 생활에 사십 년 동안, 그리고 이제 호렙산에서 팔십 세 부르시는 그 장면부터 해서 나머지 출애굽 사십여 년 동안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요단강 건너편까지 인도하는 그 사십 년, 이렇게 해서 세 파트로 나눠지는데, 예, 그 스데반의 관점은 이 모세를 역시 요셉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보내, 보낸 바 받은, 예, 바로 메신저 혹은 예수님의 어떤 모형, 그림자로서의 모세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기 사십 년 동안에 특별히 이제 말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애굽 군인 한 명을 죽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그들이 싸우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고 있을 때 뭔가 중재자로서 역할을 하려고 그랬을 때 그 백성들이 오히려 모세를 너가 언제 내가 너를 관리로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면서 이스라엘 그 애굽 군인을 죽였던 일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또 죽이려 하느냐라고 했을 때 이제 모세가 결국 광야로 도망가는 그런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들의 재판관 혹은 관리로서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모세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거절했다, 이런 관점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떨기나무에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모세를 합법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리로 또 재판장으로 세우, 세우시고 그를 백성들에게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보낸 바 된 지도자로서 모세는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바다를 건너서 바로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으로 인도하게 될 때에 그 속에서 놀라운 기적과 표적을 행하죠. 어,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삼십육 절에 보니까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 홍해바다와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 속에서 얼마나 모세가 하나님의 순종함을 따라서 큰 일들을 또 표적과 이적들을 행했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세와 하나님이 보낸 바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낸 바 받은 모세, 그가 얼마나 표적과 이적을 행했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앞에서 예수님께서 행했던 그런 것과 유사점을 갖고 있죠. 기사와 표적을 행하시고 천국 백성, 천국 복음을 전하고, 또 베드로도 역시 그랬고, 또한 스데반 집사님도 우리가 육 장에서 일 절에서 칠 절, 팔 절까지 보면 일곱 집사를 뽑을 때 그를 표현할 때, 그리고 그가 민간에 가서 행했던 표적과 기사와 표적, 유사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로서의 어떤 그런 유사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의 조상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바로 어, 조상이라고 표현된 그 나머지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이 모세에 대해서 불복종했다는 것을 비교, 대조를 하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죠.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는 건데, 베드로도 역시 그 성전에서 설교할 때 이 말씀을 인용을 했죠. 그래서 모세가 바로 너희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이 말씀을 인용했을 때 그 선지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예언된 분이다. 역시 스데반 집사님도 그 말씀을 인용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어떤 예언의 말씀을 한 사람이 바로 모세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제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모세의 역할이 시내산에서 말하던 우리 조상들과 함께 역시 이제 광야 교회라는 표현은 스데반 집사님 처음 표현했거든요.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것을 광야 교회다 이렇게 표현했고, 그 다음에 거기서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주신 자가 바로 이 사람이다. 그러니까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모형으로서의 모세를 이야기하고 있고, 반면에 그, 그 모세를 대적했던, 불복종했던 그 우리의 조상들을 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조상들의 모세에게 행했던 악행을 일곱 가지로 표현해요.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한 것, 거절한 것, 마음이 애굽에게 향한 것, 그리고 아론에게 우리에게 인도하는 시연, 신을 만들어 달라. 그래서 이 모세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송아지를 만들고 우상 앞에 제사하고 그들이 기뻐한 것. 이렇게 일곱 가지를 그가, 그들이 그들의 조상이 얼마나 악행을 저질렀는가, 모세 앞에서 악행을 저질렀는가를 점진적으로 더욱더 악한 모습의 그 백성들의 모습을 스데반 집사님이 노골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래서 우리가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에 있었던 그 관점을 얘기하는 거죠. 바로 이 조상들이 이렇게 악행을 저질렀던 것처럼 바로 너희들도 지금 그리스도 앞에서의 악행을 저질렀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하나님을 외면한 거죠. 예, 그리고 그들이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것, 이것은 이제 예, 예, 아모스 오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아모스 오 장 이십오 절에 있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제사제도와 율법을 주셨지만은 예, 광야 생활 가운데서는 예, 희생과 제물 그런 일을 하지 못했죠. 결과적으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몰록의 장막의 신, 그 다음에 레판의 별을 받아들였다. 레판이 예, 바로 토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토성, 몰렉이 별들에 임재한 그런 이방 신들, 몰록은 특별히 자녀들을 제물로 바친 그런 신이죠. 우상이죠. 그래서 오히려 조상들이 그런 모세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몰록과 이방, 그 가나안 땅에 있었던 신들을 오히려 섬겼다, 받아들였다. 그리고 거기에 절했다. 그리고 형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 거기에 절을 했다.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결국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상, 가나안 땅에 있었던 우상, 토속 신앙과 우상을 섬김으로 결국은 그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뭐냐면, 너희가 지금 하나님께서 보낸 바 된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하고 그를 십자가에 죽게 하였는데 너희들이 그 죄에 대한 회개 없이 죄사함이 없게 되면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이런 의미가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근데 사실은 그것이 이제 성취가 됐죠. 예, 사도행전을 기록하게 될 때는 이미 예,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에 기록된 책이거든요. 결과적으로 그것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스데반 집사님 말씀대로 그 말씀이 성취가 됐죠. 유대인들이 회개하지 않았을 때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이 모세를 통해서 스데반 집사님이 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물론 포로 생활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애통함을 들으시고 구원의 길을 여신 거죠. 모세를 통해서. 결국 엄청난 기적과 이적을 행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시내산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또 율법을 모세를 통해 그것을 전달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믿지 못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결국 그것을 통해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이 모래, 광야의 모래 가운데 묻히게 하시고 광야 생활 가운데 태어났던 새로운 세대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입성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렇더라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결국 그들이 행했던 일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여시고 약속의 땅을 성취하게 하시고 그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목이 굳어서 그 토착의 신들, 바알의 신들, 몰렉의 신들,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외면했던 그들의 모습을 이제 스데반 집사님이 그 조상, 우리의 조상의 완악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스데반 집사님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들으면 안 돼요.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이 말씀 속에서 나는 괜찮아 라는 태도를 스데반 집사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이 말씀을 설교를 들으면서 나는 괜찮은 입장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오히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그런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 완악한 유대의 조상들이라고 표현했던 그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런 경각심을 가지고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하나님께 받았습니까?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더 큰 은혜를 우리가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독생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 그리고 성령의 부어주신 은혜, 이런 것을 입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을 말씀 앞에 비춰볼 때에 스데반 집사님이 지적하는 유대인들, 그들의 조상의 완악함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속엔 여전히 교만함이 있을 수가 있고요. 여전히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우상으로 만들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에 나오지만은 우리 속에 숨겨진 우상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자녀일 수도 있고요. 그게 우리 물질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우상들을 깨부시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다 내려놓지 못한다면 스데반 집사님이 지적하는 그 유대인들의 완악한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항상 어떤 믿음의 의인의 입장에서 말씀을 받아서는 안 되고요. 그 말씀이 완악한 자들을 향한 지적의 말씀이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일 수 있다는 어떤 그런 경각심을 가지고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겸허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질 때 어찌할꼬 통회하며 자복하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스데반 집사님의 의도는 정죄하기, 그들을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의 죄를 인식시키고 그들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그 핍박과 고통 가운데 오히려 그들이 겸허해지고 하나님 앞에 더 울부짖고, 여러분 우리 그 이 출애굽기 지나고 여호수아에서 땅을 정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사기로 들어가죠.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섬겼지만 여호수아와 그와 함께 있었던 믿음의 사람들이 다 죽고 사라졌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를 읽어보면 제 뜻대로 자기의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마음대로 그들이 살아갈 때 그때 하나님은 블레셋이라든가 미디안이라든가 이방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괴로움 속에서 형통할 때는 하나님을 저버렸다가 이방 나라를 통해서 괴로움을 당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을 찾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완악함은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도 별로 다를 바가 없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 노예 생활을 하며 고통스럽고 힘들 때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았어요. 하나님께 울부짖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정말 신음소리와 고통소리를 들으셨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 조, 아브라함의 조상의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간절히 그 노예 생활하면서 울부짖고 기도했겠어요.
그런 관점에서는 고난이 우리에게 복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요. 이 시간이 어쩌면 우리에겐 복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 물론 이런 어려운 시간을 가지면서도 역시 여전히 완악한 마음으로 교만하고 오히려 이 시간을 믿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더 즐기고 더 세상의 어떤 즐거움 속에 빠질 수 있는 그렇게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기도의 자리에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시간들을, 이 고통의 시간을, 그것도 로컬이 아니라 전 지구촌 전체에 이런 시간을 허락하시면은 분명히 하나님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그런 기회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이런 어떤 경각심을 가지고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우리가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종료가 되고 이 시간이 언젠간 반드시 끝나게 될 텐데 그 종료가 됐을 때 우리의 모습이 더 연단같이 단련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이전보다도 더 게을러지고 영적으로 무뎌지고 그런 상태에서 오히려 교회 나가기 싫어지고 이런 태도로 우리 자신이 변, 어떤 안 좋은 모습으로 변화된다면 정말 그거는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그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이거를 교회를 흔들고 있다, 체질하고 계신다, 이런 느낌을 갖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해야 되는 시간이다. 그런 생각을 가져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고 우리의 영성을 더 불 속에 담궈서 날카롭고 강하게 재련하는, 연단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삼아서 이, 시, 이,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교회로 돌아갔을 때는 더 뜨거운 마음으로 정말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사람으로 연단된 모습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기를 기대해야 됩니다. 하루하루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고 이렇게 온라인상으로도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게 감사하고요. 더 기도하고 게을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시간입니다. 절대로 이 시간을 헛되이 보내서는 안 됩니다.
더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더 새롭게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우리가 연단의 시간으로 우리가 삼고 겸손한 태도를 가져요. 이 스데반 집사님 하신 말씀이 바로 우리를 향한, 우리의 목이 곧고 완악한 우리의 모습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그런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됩니다. 오늘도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나의 모습 속에 정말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낮춰져야 될 모습이 있진 않은가? 내가 정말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 속에서라도 정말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고 여전히 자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그런 영적인 자원들을 헛되이 보내지고 있진 않은가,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이 시간 가운데 더 겸손하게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가고, 정말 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 앞에 더욱더 준비될 수 있는 마지막 때 추수꾼으로 정말 하나님이 일꾼을 찾으시는데 그 신실한 자로 더 준비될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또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더 겸손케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겸손한 태도로 오늘 하루도 경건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지구촌 전체 이런 어려운 시기를 허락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깊이 있게 영적으로 기도하면서 우리가 자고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한 태도로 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서 연단되어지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영적인 자원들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더 우리가 연단되고 정금같이 나아갈 수 있는 시간으로 하나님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데반 집사님의 말씀이 그 목이 곧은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말씀 가운데 비치게 하시고 우리 속에 자고하는 마음, 교만한 마음, 영적인 우상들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 말씀 앞에 쳐서 깨서 복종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최고의 가치임을 인정하고 주님을 위해서라면 나의 목숨까지도 내려놓을 수 있는 각오를 가지고 이 땅에서 마지막 때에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